저같이 부동산 투자를 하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살면서 부동산 매매계약서를 쓰는 일이 몇 번이나 있을까요? 많지는 않죠. 그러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평생 무주택자로 사는 게 아닌 이상 최소 한 번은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살면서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일인데 정말 정말 중요한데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쿠팡에서 만 원, 이만 원짜리 물건을 살 때도 후기 꼼꼼하게 따져보고 적어도 오 분, 십 분은 검색해보고 사는데 그보다 몇만 배는 돈이 더 드는 부동산을 살 때는 몇만 배의 노력이 아니라 단 삼십 분도 공부 안 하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부동산 계약에는 실수도 많고 사건 사고도 많고 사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부동산 매매 계약은 잘못하면 나와 내 가족의 삶이 흔들릴 수도 있는 문제니까 딱 쿠팡에서 물건 살 때만큼만이라도 시간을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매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 다섯 가지를 십 분 안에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실제 살 부동산 매물 확인하기. 되게 당연한 이야기인데 어떤 분들에게는 당연하지 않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직접 가보지 않고 가계약금을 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투자를 하는 경우가 보통 그런 경우가 많아요. 실거주로 내 집 마련하는 경우라면 그래도 집을 꼼꼼하게 보긴 하는데 사실 투자로 산다고 해도 무조건 내가 매수할 집 주변과 내가 살 집의 상태는 확인해야 됩니다. 만약 내가 부동산이 익숙치 않다면 두 번, 세 번 가봐도 좋아요. 한 번 사면 내 자산의 대부분이 그곳에 고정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가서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임장하는 방법을 담은 임장비법서를 무료로 나눠드렸는데요. 내가 살 집이 위치한 지역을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가서 뭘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임장법에 대한 무료 전자책을 읽어보고 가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동네는 내가 몇 번을 가서 돌아볼 수 있는데 매물, 즉 집 안은 한 번밖에 못 보는 거니까 한 번 볼 때 내가 뭘 볼지를 알고 꼼꼼하게 다 보고 나와야 합니다. 물론 해당 집이 빈집으로 있는 공실이거나 혹은 매수를 하기로 거의 마음을 먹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하면 집주인이 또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한 번만 보고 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볼 때 꼼꼼하게 잘 봐야 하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집 보러 갈 때 뭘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거니까 한 번만 더 강조를 하자면 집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누수 여부입니다. 베란다에 나가서 누수 흔적이나 천장 페인트 상태, 곰팡이, 결로 등등을 확인합니다. 방이나 거실에 누수가 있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방 벽지에 누수 흔적인 얼룩 같은 것들이 있다면 무조건 그냥 걸으라고도 말씀드렸고요. 베란다나 화장실에 있는 누수는 그나마 나은 거예요. 누수는 그 원인을 찾기 힘든 경우도 많습니다. 윗집에서 내 집으로 누수가 나건 내 집에서 아랫집으로 누수가 나건 간에 골치 아파요. 누수업체 불러서 확인하고 금방 누수 부위를 찾으면 다행인데 못 찾는 경우에는 기계를 사용해야 되고 그 비용도 크죠. 그러니 아예 애초부터 누수 흔적이 없는 집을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집 보러 가면 아마 부동산 사장님이 먼저 이끌면서 여기로 와보세요 하면서 보여주실 텐데 따라다니면서 후다닥 보지 마시고 천천히 다 둘러보세요. 정 잘 모르시겠다면 현관 들어서자마자 오른쪽으로 돌건 왼쪽으로 돌건 간에 그냥 한 바퀴 다 돈다고 생각하시고 벽에 손을 대고 다니세요.
좀 오바스럽지만 잘 모르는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봐야 할 것을 못 보고 나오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리고 이건 집 보는 팁인데 집을 다 보고 나서 나오기 전에 꼭 거주자분께, 거주자가 집주인일 수도 있고 세입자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거주자라 칭하겠습니다. 거주자분께 혹시 살면서 불편하신 거 없었나요? 하고 쓱 물어보세요. 세입자라면 불편한 사항들 다 이야기해 줄 거고요. 집주인이라면 이야기 안 하고 싶어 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물어보면 마음이 불편해져서 마지못해 이야기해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집에 대한 정보를 훨씬 더 얻어갈 수 있죠. 이사는 언제쯤 가는지도 물어볼 수 있어요. 이사일이 정해져 있다. 그러면 이미 이사갈 집을 계약해 놓은 상태니까 집주인은 마음이 급할 거예요. 그러면 가격을 더 네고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걸 파악할 수 있는 거죠. 둘째, 등기부등본 확인하기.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야 한다는 건 웬만해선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등기부등본의 원래 명칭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고 하는데요. 해당 집에 대한 건축 정보와 권리관계 등이 나와 있는 문서예요. 등기부등본은 표제부와 갑구, 을구로 나눠지고요. 표제부에는 해당 건물에 대한 소재 지번, 전유 부분, 대지권 비율 등 건축물에 대한 정보가 있고요. 갑구에는 해당 집에 대한 소유권과 관한 사항이 나와 있어요. 해당 집이 누구 소유인지가 여기에 표시되니까 소유주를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을구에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이 명시돼 있어요. 대부분 문제는 을구에서 발생해요. 을구가 가장 중요하니까 거기에 근저당은 없는지, 전세권은 없는지, 다른 복잡한 권리들이 명시되어 있지 않은지 확인해야 됩니다. 등기부 등본은 부동산 사장님과 해당 집을 보러 갈 때도, 매매 계약 시에도, 중도금을 하기로 했다면 중도금 지급 전에도, 잔금날 잔금 송금하기 전에도 발급받아서 꼼꼼하게 확인해야 됩니다. 이 모든 단계 중간중간에 매도인이 나쁜 마음을 먹는다면 담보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문제가 발생해도 되게 곤란해집니다. 그런데 사실 계약서에 못 박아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즘에는 부동산에서 매매계약서에 알아서 잘 써주시긴 합니다만 본 계약은 몇 월 며칠 현재 시설물의 상태와 권리관계 하에서 진행하는 계약이고 잔금 지급 및 소유권 이전 시까지 현재의 권리관계를 유지한다. 뭐 이런 식으로 문구를 계약서에 넣으면 문제 발생 소지를 미리 차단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그런데 그렇다 손 치더라도 가급적 등기부등본은 각 단계마다 떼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얼마 안 해요. 부동산 사장님한테 떼달라 하면 되고 내가 직접 떼도 칠백 원인가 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 귀찮아도 꼭 하나씩 다 하시길 권합니다. 셋째, 계약을 누가 진행하고 당사자가 누구인지 확인하기. 일단 부동산 중개사무소와 이야기하고 집 보고 할 때는 내가 중개사님과 이야기하는지 아니면 흔히 실장님이라고 부르는 중개보조원분과 이야기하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저는 예전에 투자할 집을 보고 가계약금을 보내는데 부동산 사장님과 상의하면서 다 진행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부동산 사장님 와이프였고 중개사 자격은 없는 분이시더라고요. 물론 실제 계약서 쓸 때는 비로소 그 남편분이 중개사님이 써주셨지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당연히 상대방인 계약 당사자가 누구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보통은 계약할 때 신분증을 확인하니까 상대방 신분증과 등기부등본상의 소유주가 동일인인지 확인하세요. 지인, 친구, 가족 다 안 됩니다. 그런데 당사자가 아닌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 위임을 했다면 위임장이나 인감증명서, 신분증 사본 등을 지참했는지 꼼꼼하게 챙겨야 합니다. 잘못하면 소유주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닌 사람하고 계약하고 계약금을 날릴 수도 있으니까요.
넷째, 특약을 잘 써야 합니다. 신경 쓰이는 건 다 특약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하는 것도 넣어야 되고요. 걱정되거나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 동의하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언급했었던 현 시설물 상태 및 권리관계 상태로의 계약이라는 점도 명시하고 계약 파기 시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배상하고 이는 위약금으로 사용한다는 등의 문구도 넣어야 됩니다. 만약 매수와 동시에 전세도 맞추는 경우에는 전세 보러 올 때 집 보여주는데 협조해줘야 전세를 맞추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전세를 위해 집 보러 올 때 부동산 중개사 방문에 협조한다는 문구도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사항들은 특약에 다 넣어야 나중에 분쟁의 소지가 적어집니다. 다섯 번째, 송금을 잘해야 됩니다. 당연한 말 같지만 송금할 때 사고가 많이 나요. 당사자가 아닌데 계좌를 적는 경우도 있고 내 계약을 주관해 주시는 부동산 사장님한테 미리 보내놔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어떤 사유를 들이대건 간에 등기부 등본상 소유주에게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 시에 잔금 지급 날짜와 지급 방법, 지급 시간을 미리 협의한 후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체할 때는 큰 금액을 이체하는 것이기 때문에 잔금 며칠 전 주거래 은행에 가서 이체 한도를 높여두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그렇지 않으면 의도치 않게 잔금일에 지급에 차질이 생겨서 불필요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오늘은 부동산 계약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부동산 거래는 아주 중요한 거래니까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을 두 번, 세 번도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으로 수저바꾸기 Spoon Change였습니다.